자, 오늘은 품사에 대해서 얘기할게. 품사가 뭐냐면 그 영어 단어들이 있잖아. 자, 단어들을 어, 특징별로 특징별로 어, 정리해 놓은 거. 정리해 놓은 것. 그러니까 단어의 어, 단어의 분류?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떤 단어가 어떤 품사에, 그러니까 어떤 품사에 속하냐, 그걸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그 단어를 볼 때 얘가 지금 어, 어떤 그 특징을 가지는 그런 단어들이냐 이런 거야. 그래서 영어에는 팔품사라 그래. 팔품사. 그리고 전에 그 왜 그 내가 프린트 준 거 있잖아. 거기에 있는 거 그대로 순서대로 외우면 돼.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명사가 있겠고, 그 다음에 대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고, 형용사, 아, 미안, 미안. 여기 동사가 먼저 나와야 돼. 동사. 순서대로 해야 된다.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찍어줘야 되겠네. 그 다음에 전치사, 그 다음에 접속사, 감탄사. 이렇게 일단 이렇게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팔품사라고 그래. 영어는 품사가 여덟 개야. 팔품사. 그래서 내가 음, 너한테 그 품사를 순, 얘기해봐. 그러면 이 순서대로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저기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알았지? 그러고 나서 내가 지금부터 저 이 명사의 어떤 특징이 어떻고 뭐로 쓰이는지 이렇게 얘기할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학생이 있다고 쳐. 이름을 음, 이거는 저 방송에 나오는 거니까 만약에 그래 보검이라고 하자고. 보검. 그 보검이라는 애가 있다고 쳐봐. 자, 얘가 잘 들어. 얘는 얘 이름은 박보검이야. 박보검. 그러니까 얘가 누구니? 그러면 박보검이야. 근데 얘가 봐봐. 집에 가면 아들이지. 그지? 그 다음에 학교 가면 학생이지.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는 뭐야? 친구가 되는 거겠지. 그럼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다. 여자, 여, 여친이 있으면 얘 역할은 남친인 거지.
자, 이거는 잘 봐. 얘는 이름이고 그 다음에 얘는 누구인지 나타내니까 그러니까 정의야, 정의. 얘의 뜻. 그지? 얘의 이름. 얘가 이런 데 들어가면 얘의 역할이 되는 거야, 역할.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얘기할 건데 잘 들어. 어떤 품사가 있어. 그럼 품사에 대한 정의를 얘기할 거고 얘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뭐 말 나올게. 자, 바로 얘기할게. 자, 명사부터 얘기할게. 자, 명사는 뜻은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야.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이게 명사거든? 그지? 근데 이거는 명사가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어떤 정의나 뜻에 대한 얘기야. 뜻. 근데 이 명사가 그래서 결국 그 역할, 그 우리가 이 품사에 대한 역할은 어디서의 역할이냐면 결국 문장에서의 역할이거든. 문장 속에서의 역할을 얘기할 거야. 내가 앞으로 품사에 대한 역할을 얘기한다. 어, 안 보이네. 올릴게. 위에 거 혹시 안 보이면 앞으로 그 뭐지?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서 보면 돼. 그래서 일부러 내가 이거를 여러 번 얘기하려고 동영상을 찍는 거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래서 어, 문장 속에서 역할을 얘기할 거야. 그러면 명사의 역할은 뭐냐? 그러면 전에 얘기했듯이 문장 속에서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고 해. 그럼 주어는 뭐냐? 주어는 뭐냐? 자, 우리 얘기했지. 영어에는, 영어는, 음, 이거 얘기하면 좀 길어지는데, 일단 여기는 간단하게만 적을게. 자, 우리말로 하면, 은는 이 가가 붙는 말을 주어라고 해. 그리고 목적어는 동작의 대상이야. 우리말로는 을을이 붙는 말을 그 목적어라고 해. 잘 안 보여. 찍어놔갖고 잘 안 보이네. 뭐 잘 찍히고 있겠지. 그 다음에 자, 보어가 문제인데. 보어가 뭐냐? 자, 보어가 뭐냐? 그럼 이거는 보어가 뭐냐? 그럼 보충해주는 말이야. 보충해 주는 말. 이렇게 얘기하면 돼. 그리고 니네들이 영어를 좀 공부했으면 보어가 뭐야? 그럼 다 백 퍼센트 그래. 보충해주는 말이요. 뭐, 뭐 보충 설명해주는 말. 이렇게 얘기한다고. 물론 모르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그러면 도대체 뭐를 보충해주냐? 어떤 걸 보충해주냐? 할 때 너희들이 얘기해야 돼. 뭘 얘기하냐? 자, 사람이 누구인지 또는 물건이 무엇인지 나타내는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한 단어로, 자, 어떤 신분인지 또는 어떤 존재인지를 나타내. 근데 내가 앞으로 신분이라는 말을 쓸 거야. 자, 누구인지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말은 내가 신분이라는 말을 쓸 거야. 그리고 이 보어는 또 뭘 나타내냐? 어떤 상태인지, 어떤 상태인지를 나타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보어는 어, 어떠, 어떠 하다 이런 말. 그지? 요게 보어야. 그지? 그래서 이거는 잘 봐. 얘는 신분을 나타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상태를 나타내주는 거야. 자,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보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앞으로 보어가 뭐니? 보어가 나타내는 게 뭐야? 보어가 뭐야? 그러면 보충해주는 말이요. 그런다고. 어? 네, 내가 미리 얘기할게. 자, 뭐를, 뭐, 누구, 뭐의 신분 상태를 나타내주냐? 자, 주어의, 주어의 신분과 상태를 나타내주거나, 자, 목적어의 신분 상태를 나타내주는 말이야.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더래. 내가 오늘 색깔 펜을 안 갖고 와서, 아, 여기 있다. 자, 주어의 신분 상태를 나타내거나 목적어의 신분 상태를 나타내는 거야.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얘기하면 돼. 뭐라고 얘기하냐면 되냐면 여기까지 선생님이 얘기한 여기까지. 자, 자, 명사가 뭐야? 그러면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야, 그러면 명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뭐야? 그러면 문, 어, 명사 역할이 뭐야? 그러면 주어, 목적어, 보어요. 그럼 내가 물어. 주어가 뭔데? 그럼 우리말로 은는 이가가 붙는 말이요. 뭐 다른 말로 동작의 주체라고 해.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 누구누구가 어떠어떠하다 할 때 누구누구가. 목적어가 뭔데? 그럼 동작의 객체. 그래서 우리말로 을을이 붙는 말이야. 그래서 이건 안 어려워, 사실은. 근데 보어가 문제야. 그래서 보어는 뭐라고 아까 얘기한 대로 보어가 뭐니? 그러면 신분, 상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자, 잘 봐. 여기서 잘 들어. 자, 여기로 뺄게. 보이네? 보이냐? 어, 보이네. 응. 그러면 여기서 자, 명사가 하는 역할은 얘를 얘가 명사야. 그러니까 누구인지 나타내주는 말, 무엇인지 나타내주는 말은 명사의 역할이고, 아직 얘기 안 했는데 이 상태는 명사가 나타내줄 수 없어. 그지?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얘기할 거다. 형용사의 역할이야. 그래서 사실은 사실은 자, 명사의 역할이 뭐야? 그러면 주어요. 그 다음에 목적어요, 보어요. 근데 내가 물어. 보어 중에 뭐? 그러면 신분 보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죠. 명사를 얘기했어. 자, 그 다음 다시.
이제 그 다음에 뭐였지? 대명사였지. 자, 자, 두 번째 대명사. 그치? 대명사. 대명사는 이게 대자가 대신할 대자야. 이렇게 써. 대신할 대자. 자, 명사를 대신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영어는 잘 들어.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 반복 싫어. 그러면 계속 명사를 반복할 수 없잖아. 반복 안 해. 그래서 명사 대신 쓰이는 말, 얘가 필요해. 얘가 뭐야? 대명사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결국 다, 그러면 그 명사 대신 쓰이니까 결국 대명사도 명사처럼 처럼 자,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되는 거야. 보어로 쓰이는 거야. 사실은 신분 보어겠지. 자, 이렇게 얘기해두고. 그러면 명사의 종류가 어떻게 되냐? 자, 첫 번째, 인칭 대명사가 있어. 인칭 대명사. 근데 니네들이 지금 아직 이거, 이거를 대상으로 하는 애들 아예 영어를 어, 모르거나 아니면 품사를 모르는 사람을, 사, 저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아주 그냥 대중이 쉽게 할 건데 이런 거야. 인칭 대명사가. 자, 내 이름은 보검이야. 근데 내가 나를 얘기할 때는 나라고 해. 나. 그지? 내가, 나를, 나의, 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지? 마찬가지로 내가, 너를, 너의 이렇게 나타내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나, 너, 그, 그녀, 그것, 우리, 너희, 그 다음에 그들, 그것들. 이런 걸 뭐라 그래? 가르키는 대명사다. 그래서 인칭 대명사라고 해. 그래서 사실은 다 외워야 되지, 그지? 그 나는 I, 뭐 너는 you, 이건 또 따로 공부할 거야. 하여튼 여기서 지금 알아야 되는 건, 아, 이거를 뭐라고 한다? 인칭 대명사라고 한다. 그래서 얘를 일 인칭이라고 하지. 일 인칭 단수, 한 명이다 이거지. 얘를 이 인칭 단수라고 하고, 얘, 얘, 얘를 나 빼고 너 빼고 세 번째지. 그래서 얘를 근데 한 명이야 또는 한 개야. 그래서 삼 인칭 단수라고 하고, 얘는 내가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일 인칭 나까지 포함해서 복수라고 해. 그리고 얘는 뭐야? 너까지 포함해서, 너니까 이 인칭이고 너까지 포함해서 여러 명이다. 그래서 이 인칭 복수. 사람들이 남자나 여자 또는 남자 여자 합쳐서 사람들 여럿, 어, 사물이나 동물 여럿. 그래서 얘네들은 뭐라고 해? 삼 인칭 복수라고 하는 거야. 뭐 이 정도는 알아야 돼. 그래서 이걸 인칭 대명사라고 한다. 또 하나는, 자, 누군지 몰라. 그러면 누구니? 이렇게 묻겠지, 그지? 또는 누구를, 또는 누구의, 뭐 이런 거 있잖아. 한글로 써야지, 그지? 누가, 누구를, 누구의, 무엇, 무엇이, 무엇을, 그 다음에 어, 어느 것, 어느 것, 어느 것이, 어느 것을. 자, 이런 거. 잘 봐. 이것도 결국 사람이나 사물에 관해서 묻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한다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대명사가 돼, 대명사. 그런데 무슨 대명사? 물을 때 쓴다. 그래서 의문 대명사라 그래. 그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있더라? 음, 뭐 있지? 음, 부정대명사를 할게. 자, 부정대명사는 이거야. 어, 명사 대신 쓰이는데 정해지지 않은 거. 정해지지 않은 명사 또는 명사들 대신 쓰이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좀 줘봐, 조금, 조금 줘봐, 뭐 이런 거. 안 보이나? 응. 위로 올리고. 잠깐만. 조금 줘봐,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어, 하나 줘봐, 뭐 이런 거 있잖아. 하나 줘봐, 뭐 이런 거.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 줘봐, 하나. 그 다음에 어떤 것, 뭐 이런 거. 이게 다 지금 명사를 대신하는 거야. 뭐 다른 것, 또는 뭐 다른 것들, 하나 더, 뭐 이런 거. 이게 다 부정대명사야. 뭐 영어로 치면, 영어로 치면 이런 거지. one, 뭐 some, 그 다음에 조금이라 조금, any, 이런 거, 뭐 another, others, 그 다음에 the other, 뭐 이런, 이런 걸 부정, 부정 대명사래. 정해지지 않은 대명사라고 해. 그 다음에 원래 이건 인칭 대명사랑 같이 배우는데 뭐 얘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자, 소유 대명사라는 게 있어. 소유 대명사. 이건 뭐냐? 누구누구의 것. 그러니까 뭐야? 나의 것, 너의 것, 그의 것, 그녀의 것, 그것의 것. 이건 없어. 뭐 우리의, 우리의 것, 뭐 너희의 것, 그들의 것, 그 다음에 그것들의 것. 이것도 없어. 그래서 이게 뭐야? Mine, 뭐 yours, his, hers, 그 다음에 ours, 그 다음에 yours, theirs, 그 다음에 어 요런 게, 요런 게 소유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음, 아까 의문대명사, 가만있어 봐. 의문대명사, 부정대명사, 인칭 의문 하고서 의문대명사 했고, 어, 지시대명사라는 게 있어. 지시대명사. 자, 자, 지시대명사. 이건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들, 뭐 이런 거야. 그래서 이런 거, this, that, these, 그 다음에 뭐 those, 뭐 이런 거야. 그지? 그래서 요런 걸 지시한다 그러잖아. 가리킨다 이거지. 그래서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 이걸 지시대명사라고 그래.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이제 나중에 배울 건데 관계 대명사라는 게 있어. 이건 어려워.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면 돼. 아, 명사를 수식하는 절을 이끄는 말, 이렇게만 알고 있어. 자, 명사를 수식하는 절은 이것도 알고 있어. 명사를 수식하는 말은 형용사거든. 그래서 형용사 절을 이끄는 말. 이 정도만 알면 돼. 아직 니네들 몰라. 이건 나중에 배워야 돼. 그러니까 어저껜가 배웠던 거 있잖아. 이런 거. 명사 who 이런 거. 그럼 얘가 얘를 꾸미거든. 이게 사람일 때 그래. 또는 명사 which.
얘가 꾸미거든. 뭐뭐 하는 명사. 이 사물일 때. 그 다음에 얘나 얘 대신에 that을 쓸 수 있어. 나중에 배울 거야. 그래서 요 정도. 그래서 요 정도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건 뭐 나중에 또 배울 건데, 자, 재귀 대명사라는 게 있어. 재귀 대명사는 우리말로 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에는 self가 붙고 복수에는 selves가 붙어. 그래서 자신, 누구누구 자신, 누구누구 자체 이렇게 붙는 말이 재귀대명사야. 그래서 자, 자 이걸 일 번이라고 하고 이 번, 이 번이라고 할게. 자, myself, 그 다음에 yourself, himself, 그 다음에 herself, itself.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itself. 이게 나 자신, 너 자신, 그 자신, 그녀 자신, 그것 자체야. 근데 복수일 때 이거 넣어야 돼. 그래서 우리들 자신, ourselves. 그 다음에 너희들 자신, yourselves. 그 다음에 그들 자신, themselves. 그 다음에 그것들 자체. 그러면 themselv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들, 우리들 자신, 너희들 자신, 그들 자신, 그것들 자체 이렇게 돼. 이거를 재귀대명사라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이게 그냥 뭐 분류하자고 하면 또 더 있어. 근데 요 정도만 알면 돼. 그냥. 그래서 중요한 건 자, 다시 자, 대명사는 뭐라고? 대명사는 영어 반복을 싫어해서 계속 명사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명사 대신 쓰이는 말이 발달했다. 그게 대명사다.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그리고 그 중에 인칭 대명사가 있다. 이런 것들. 뭐 I, you, he, she, it, we, you, they, they야. 자, 요런 거. 그다음에 의문 대명사는 who, whom, 뭐 who, what 이거 써줘야겠다. what, 그지? what 이런 게 대명사. 이 어느 것은 which야. Which. 내가 되도록이면 나중에 이제 다 배울 건데 어, 다 알아야 되지, 그지? 니네들이. 그래서 나중에 또 이게 할 기회가 있을 거야. 근데 지금은 품사 얘기하는 거니까 간단하게 얘기할게. 그래서 정해지지 않은 걸 나타내는 얘네들을 부정대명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누구누구의 것 이럴 때 얘네들 소유대명사라고 하고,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들 지시대명사라고, 관계대명사는 who나 which나 that을 나타내는데 명사를 꾸민다. 나중에 배울 거야. 명사를 꾸미면 형용사 역할이야. 형용사 절을 이끄는 말이다. 근데 이 재귀대명사에서 하나 빠졌는데 이 재귀대명사를 꼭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 꼭 써야 되는 경우. 그때는 잘 들어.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야. 무슨 말이냐? 주어가 행동을 하는데 자기한테 행동하는 거야. 자, 주어가 주어한테 하는 거야. 아, 주어가 목적어구나. 이런 경우는 자기 자신한테 행동한다. 그래서 이때 셀프를 써야 돼, 이 자신. 요 정도만 알아. 나중에 또 다시 설명할 거야. 이 재귀가 무슨 뜻이냐? 이 제자가 다시 제자야.
다시 제자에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근데 이거 이 글자는 내가 자신 없어. 근데 하여튼 돌아올 조, 제, 아, 귀자다. 그래서 다시 돌아온다. 주어의 행동이 주어에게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 그래서 재귀대명사라 그래. 그래서 이 정도만 알면 대명사는 음, 아는 거지. 자, 내가 요번에는 요, 요거는 형용사만 찍고 또 다시 그 좀 이어서 찍을게. 자, 이제 형용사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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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명사 대명사가 동사지 동사. 내가 동사까지만 찍고 어, 다시 할게. 자, 동사는 우리말로는 다로 끝나는 말이야. 근데 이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자, 응? 무엇 무엇이다. 그 다음에 어떠 어떠 하 다 다, 그지? 그리고 어디 어디에 있다. 그리고 동작, 어, 무슨 무슨 동작을 하다. 무슨 동작을 하다. 뭐 이런 말이 있어. 뭐뭐 하다. 우리말로 뭐뭐 하다라는 말이 있어. 그랬을 때, 자, 얘는 주로 상태를 나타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동작을 나타내죠. 물론, 물론 어떠어떠하다, 뭐 존재하다, 사랑하다, 이건 동, 상태를 나타내. 그래서 내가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자, 동사는 우리말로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야. 근데 어, 영어에서는 항상 이 동사는 잘 들어. 누구누구가 뭐뭐 한다, 어떠어떠하다. 그래서 무조건 자, 바뀌지 않는 경우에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항상 나와야 돼. 자, 모든 문장, 영어의 모든 문장은 도치라고 해서 나중에 배울 건데 바뀌지 않는 한 주어와 동사로 시작한다. 그리고 어, 원칙상 음, 하나의 문장엔 하나의 동사. 이어주는 말이 없으면. 이건 나중에 얘기할게. 이건 그렇고 잘 들어. 이 동사를 쓸 때 주의해야 되는 거 네 가지가 있어. 아직은 몰라. 내가 지금 니네들이 얘기해도. 근데 지금은 알고는 있어야 돼. 동사 쓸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네 가지가 뭐야? 그럼 니네들은 나한테 시제요, 수요, 태요, 법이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얘기해야 돼. 시제는 동사에다가 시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언제, 그러니까 어, 어, 이 동작이 언제 벌어졌냐 그런 걸 나타내는 걸 시제라고 해. 그러니까 현재, 과거, 미래. 나중에 이거 배워. 하여튼 시제. 그리고 주어, 주어가 단수면 단수 동사를 써야 된다. 그래서 주어의 수를 봐야 돼. 그지? 만약에 주어가 복수다. 그러면 복수 동사를 쓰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에 맞는 동사를 써야 된다고. 이런 거야. 간단하게 얘기하면. The man is 라고 해야지 are라고 하면 안 되잖아. 그지? 또 the people. 그지? were라고 해야지 was라고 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런데 이게 수가 항상 문제될 때가 뭐냐면 주로 현재형에서, 그러니까 뭐뭐 한다라는 현재형에서 삼 인칭 he, she, it 단수일 때 주의해야 돼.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그냥 종합적으로 설명하니까 얘기하는 거니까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건 동사는 다로 끝나는 말이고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말이고, 그 다음에 동사 쓸 때 주의해야 되는 거 네 가지가 시제수태법이다. 시제수태법. 이 태는 잘 봐. 뭐뭐 하는 태도, 태도. 또 뭐뭐 당하는 태도, 이런 뜻이야. 태. 그래서 얘는 하는 태도 능동태라고 얘기하고, 당하는 태도 얘는 수동태라고 얘기해. 근데 니네들이 배우는 거는 수동태를 배워. 왜냐? 니네들이 외우는 단어가 다 능동태거든. 먹다? 먹다? 알지? 돕다? 만들다? 다 수동태. 아, 능동태야. 근데 그걸 니네 나중에 배워서 바꾸는 거야. 봐. 먹히다, 도움을 받다, 만들어지다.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배울 거야. 그런데 그 주어가, 이 주어가 동작을 한, 하는지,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이걸 구분해야 된다고. 그래서 태, 그 다음에 법은 뭐냐? 자, 있는 그대로. 잘 들어. 그대로 얘기하는 마음. 가정해서 얘기하는 마음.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키가 작아. 자, 이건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이거를 뭐라고 해? 있는 그대로 얘기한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해? 있는, 있는 그대로 직접적으로 그냥 직선적으로 설, 말하는 마음이다. 이 법이 영어에서 마음의 개념이야. 나중에 배우겠지만 알았어? 그리고 이거를 똑같은 얘기를 내가 키가 크다면 그지? 농구를 잘할 텐데, 잘할 텐데 이렇게도 얘기한단 말이야. 얘지 얘. 그지? 이 마음을 표현하고 얘지. 키가 안 크잖아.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가정에서 말하는, 안 보이지 참. 음. 가정에서 말하는 마음이다. 그래서 가정법이라 그래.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이제 뭐 다시 또 돌려볼 때 네가 보는 거고 너희들이 보는 거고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해. 자, 동사 쓸 때 주의해야 되는 거 네 가지 얘기해봐. 그러면 시제, 수태, 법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 더 나아가서 시제가 뭐야? 그러면 어, 동사에다가 시간을 표현하는 거예요. 네, 라고 얘기하고 수는 뭔데? 그러면 어, 주어가 단수면 단수 동사 쓰고 주어가 복수면 복수 동사 쓰는 거예요. 그리고 태가 뭔데? 하느냐, 당하느냐. 주어가 하는 태도인지 당하는 태도인지. 그리고 법은 뭐야? 그러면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마음인지 가정에서 얘기하는 마음인지. 뭐 요 정도까지만 대답, 대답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일단 명사, 대명사, 동사까지 찍고 내일 계속 아니 아니 다음에 찍고 다음 건 또 찍어서 올릴게.